관계할 때 여자가 더 흥분하는 다섯 가지. 여자가 진짜로 원하는 건 작은 디테일입니다. 많은 여자들이 흥분하는 행동 하트 두 번 눌러주세요. 오 위, 느린 시작. 마음이 열리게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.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. 사 위 귀와 목 주변 자극. 여자들은 작은 감각 변화에 민감합니다. 손끝이나 입으로 천천히 자극하면 순식간에 감정이 고조됩니다. 삼 위 말과 숨소리. 숨소리와 소리를 거침없이 들려주세요. 부끄러움이 줄고 감정적 몰입이 확 올라갑니다. 이 위 손의 디테일. 손은 가장 큰 무기입니다. 손으로 부드럽게 터치해보세요. 작은 움직임 하나로 여자는 안정감과 설렘을 느낍니다. 리듬과 속도를 손으로 조절합니다. 일 위 리드와 배려. 무조건 강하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여자의 반응을 보고 속도, 각도, 깊이를 조절하면 신뢰감이 생기고 몰입이 깊어집니다. 여자가 리듬을 잡게 잠깐 맡기는 것도 큰 자극이 되죠. 결론은 몸보다 마음을 먼저 흔들면 부부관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